안녕하세요. 은계바둑팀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꿈 동호회에 들어가 있는 만큼 바꿈 사범님들하고 이제 둔 바둑들 있죠? 이제 구단 사범님들하고 둔 바둑을 하나하나 이제 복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 복기를 하면서 저도 실력이 올라가고, 그리고 복기를 함으로써 이제 인공지능과 더 가까워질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바둑은 제가 흑번이고요. 그리고 바꿈에서 정말 유명한 사범님이시죠. 타계 사범님과 둔 바둑인데 타계 사범님이 백 번입니다. 네, 빠르게 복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모양에서 제가 이렇게 한 칸에 띄워 두었죠. 네, 보통은 제가 이렇게 두 칸 높은 구침을 많이 두는데요. 이렇게 한 칸 띄는 수도 요즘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두어봤습니다. 백도 지금 아래로 날일자로 걸쳐갔고요. 이런 식으로 높게 가는 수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실전에는 낮게 걸쳐갔고요. 흑도 둘 수 있는 수는 네, 아래로 둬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서 가는 게 많이 있고요. 실전에는 이렇게 입구자 두었죠. 입구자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입구자 말고 둘 수 있는 수는 이제 날일자도 있습니다. 날일자를 두면 백도 이제 세 칸 높은 벌림 또는 두 칸 벌림이 일단 보통입니다. 이렇게 입구자를 두고요. 백도 두 칸 벌림으로 어떻게 보면 간명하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흑이 이제 삼, 삼을 파 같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일단 처리가 되었습니다. 백이 지금 이렇게 눈목자 간수가 이제 두 번째 수였습니다. 블루스팟의 두 번째 수였는데요. 높게 두는 게 블루스팟 자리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흑이 어딘가를 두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딘가를 두었어요. 가정을 해볼게요. 이때 젖히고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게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어떻게 보면 거의 좌하귀가 정석처럼 되어 있는데요. 이때 돌이 낮게 있는 것보다 높게 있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둘 다 좋은 수긴 해도 일단은 높게 두는 게 더 좋았다고 합니다. 확실히 인공지능을 공부하니까 어, 실력이 많이 상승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일단은 하변에 두었죠. 근데 이 하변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못 두었어요. 인공지능에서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블루스팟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쪽을 붙여갈 수가 있겠죠. 당연히 붙이고 네, 젖혀서 두어갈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선택은 이쪽 실전에 두었던 큰 자리를 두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렇게 하변에 일단 큰 자리를 벌려 두었고요. 약간 간격이 이상했다고 합니다. 백도 블루 스팟 자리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런 식으로 이제 큰 자리, 어떻게 보면 저는 프로기보를 좀 많이 보는데요. 이 모양에서 이쪽 가는 거가 굉장히 큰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갔는데 지금 블루 스팟이 여기였습니다. 보통 좌하귀 모양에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상당히 어, 집으로도 크고 두텁고, 그리고 이 백세 점을 다음에 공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죠. 백이 역으로 두었을 때랑 비교하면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하지만 저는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블루 스팟을. 이 타계 사부님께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블루 스팟을 엄청나게 많이 <laughs> 잘 찾아냅니다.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일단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끊어갔어요. 일단 끊어가는 거는 제가 좋은 자리라고 봤는데요. 여기서 흑은 이쪽으로 두어서, 두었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두는 수가 블루 스팟이었다고 하는데 이 수는 저는 어, 생각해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너무 너무 어려운 수죠. 백이 아마 호구 쳐서 둘 텐데요. 이렇게 패로 버티겠죠, 백도. 그렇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실전에 저는 끊었고요. 네, 역시 여기까지 변화도가 어떻게 보면 프로기부에 자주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뒀는데 백이 여기서 칠 대 삼으로 앞섭니다. 흑이 여기서 한 칸 뛰어나갔죠. 제가. 제가 한 칸 뛰어나갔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게 좋은 수였다고 합니다. 날일자로 두면 저는 안 둔 이유가 일단 일로 나와 끄는 수가 좀 강력하다고 봤는데요. 흑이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 이 수 괜찮네 라고 느끼면서 어떻게 보면 이 석점을 버릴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버릴 수도 있고 해가지고 어, 괜찮다고 봤어요. 근데 저는 나와 끊으면 이 변화를 봤거든요. 잡아두면 이쪽을 어떻게든 젖혀가지고 모양을 억제한다. 이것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일자로 둔 수가 좋았다고 하고요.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눌릴 수는 없기, 없기 때문에 붙이는 수도 안 되죠. 지금 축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칸 뛰는 수가 최선이라고 하는데요. 흑이 찌르고 끊고 이쪽으로 끊는 수가 일단 인공지능이 흑의 육 대 사로 앞서는 싸움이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는 <laughs> 이 수를 어, 이 수를 좀 웃겨요. 예, 이 수를 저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전에 한 칸 뛰어갔고요. 이런 식으로 됐는데요. 여기서 흑이 밀어간 수도요. 더 좋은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블루 스팟 자리가 이쪽이에요. 네, 사람이라면 생각하기 정말 어려운 수죠. 백이 이렇게 나와 끊으면 대책이 없어요. 모양을 딱 봤을 때 대책이 없어요. 흑이 느는 수밖에 없는데요. 잡았을 때 이 좌변 모양이 너무 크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하변에 있는 이 백을 잡지 못한다면 상당히 집으로 불리한 형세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저는 당연히 미는 수를 생각을 했는데요. 이 변화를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젖히거나 아니면 늘었을 때 이건 도저히 공격이 안 당하죠. 아래에서 뭐 아래에서도 막상 백이 막아가면 잡기가 어려운 모양인데 중앙으로 이미 나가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불리하다고 봤는데, 그래서 인공지능이 좋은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붙이는 수가 있다고 해요. 이 붙이는 수는 뭐 사실 저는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고요. 처음 보는 수입니다. 하지만 뭐 여기서 백이 막상 이렇게 두고 젖혀도요, 치받는 수가 있더라고요. 뭐 저도 그래서 와 정말 바둑은 수읽기가 전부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뭐 붙이는 수가 있어요. 백이 이렇게 둬도요, 역시 치받습니다. 근데 이게 은근히 강력합니다. 이렇게 뒀을 때 만약에 백이 여기서 살더라도요, 흑한테 여기를 막혀버리고요, 선수를 이쪽을 당하게 되면요, 이거 흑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수를 배웠습니다. 예, 이 수는 정말 굉장히 좋은 수 같아요. 예, 좋은 수는 아니고요, 좋은 방향, 좋은 감각인 것 같습니다. 예, 상당히 오늘 좋은 수를 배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저는 무난하게 두어갔는데요. 타계사부님께서 나와 끝난 수가 블루스팟짜리로 역시 여기서 흑이 고전입니다. 여기서 이게 막아갔는데요. 흑이 이렇게 나갔죠? 흑이 이렇게 두 칸으로 나갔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두라고 하네요, 인공지능에서는. 근데 하지만 저는 일단 무난하게 나아갔습니다. 여기서 백이 칠 대 삼으로 앞서고 있고요. 어, 제가 여기서 실전에 형세 판단을 했을 때는 상당히 불리하다고 봤어요. 어떻게 해서든 상변을 선수로 깨고 여기 뭐 실리를 우상귀나 우하귀 둘 중에 하나를 지켜야 개가가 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백이 붙여간 수가 완착입니다. 실전에 저는 여기서 재빠르게 젖히고 이렇게 먹었어요. 선수를 일단 뽑았습니다. 백은 여기를 둘 필요가 없었고요. 만약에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좋은 수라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흑이 막아가면요, 그냥 이렇게 집을 지켜두면 백이 좋다고 합니다. 끝난 수도 방비가 되었고요. 단수를 잘못 쳤네요. 네, 방비가 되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는 들여다보는 맥점이 상당히 좋은 자리고요. 이어둔다면 호구 치는 게 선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먹는 수와 역시 맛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 역시 편안한 흐름입니다. 여기서 제가 일단 여기를 둬서요. 일단 기분이 좋았어요. 나갔을 때 따라 나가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서 제가 강수를 둬갔죠. 끊으면 돌려치겠다 라는 뜻입니다. 네, 돌려치면 어떻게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모양이 정말 깔끔하죠. 잡히더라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버텨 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상대로 끊어갔는데요. 여기서 백의 블루 스팟은 느는 자리였다고 합니다. 느는 자리였고 흑은 여기서 희한하게 전 그냥 지키려고 했거든요. 저는 지키려고 했는데 밀어가야 된다고 하네요. 밀어가고 이렇게 둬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런 수는 역시 상상을 못하겠습니다. 왜냐면 끊기는 맛이 있는데요. 당장 못 끌어먹는다 이 소리예요. 인공지능은. 정말 어렵습니다. 바둑이라는 게. 그리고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훨씬 매력 있는 게 바둑이에요. 확실히. 여기서 백이 늘어갔어요. 근데 여기 늘어간 수가 역시 완착이었어요. 이렇게 잡아뒀으면 역시 백이 육 대 사로 앞섰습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잡아두면 일단은 백이 선수는 뽑을 수가 있어요. 일단 선수 뽑고 좌변 지킬 수 있죠. 이렇게 돌려치더라도 선수 뽑고 좌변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늘어서 제가 여기 수를 발견을 했어요. 백이 늘어두면 잡겠다. 그럼 이건 백이 망했죠. 무조건 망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단수 맞는 순간 이 전체가 휘청하기 때문에 흑이 굉장히 두터운 돌이 돼버려요. 그래서 실전에 타계사부님도 여기 잡아두었고요. 어, 이 한 점 잡는데 두 수를 투자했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제가 어? 갑자기 바둑이 괜찮아졌네 라고 느꼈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지켜두었고요. 저의 주문은 뒤로 받으면 이런 식으로 그냥 처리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처리하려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불만은 없어 보였습니다. 실전에 계속해서 타계사부님이 블루 스팟을 찾아가면서 계속 육 대 사로 앞서고 있어요. 여기서 제가 이 붙여간 수는 응수타진인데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잡아뒀으면 제가 안 좋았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입장에서는 네, 이렇게 두고 나서 일단은 집을 최대한 벌어들이고 상변의 영향권에 뒀으면요 좋았다고 합니다. 실전에는 받아줘서 일단 제가 이득을 받고요. 저도 이 모양에서는 일로 밀어가는 수, 보통 일로 밀어가죠. 근데 일로 밀어가는 수가 지금은 젖히고 그 다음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어갔어요. 두어가고 백이 뒀을 때 이 막아가는 게 하나가 일단 이득이죠. 네, 그냥 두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실전처럼 됐을 때 백이 이쪽 끝내기를 해갈, 해갈 수가 있죠. 아무런 영향권이 없어서. 그리고 침투 수단도 남아있고요. 계속 마우스 미스를 하네요. 네, 이렇게 있는데 어, 제가 이게 하나 빠져든 이유는요. 백이 위를 잡아두면 건너가서 이거는 제가 진짜 집으로는 확 당겼기 때문에 이건 할만하다고 봤어요. 그래서 백도 이런 식으로 예, 반발을 해갔고요.
여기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저는 여기서 제가 좋다고 봤어요. 좋다고 본 거는 이전에는 이 중앙 있죠. 좌중앙에서 제가 행마가 꼬여가지고 아 정말 아 집이 없다, 너무 불리하다라고 느꼈는데 상변까지 전개가 됐을 때는 오 이건 괜찮네 라고 느꼈어요. 괜찮네 라고 느꼈는데 역시 인공지능에서는 흑이 여기서 갑자기 칠 대 삼으로 앞서게 되었습니다. 결국 백이 여기 늘어간 수 있죠? 늘어간 수는 상변을 잡아둬서 써야 돼요. 실전에 이렇게 처리되니까 그래도 아까 제가 초반에 원했던 상변을 선수로 처리했기 때문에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처리되고 여기서 제가 하나 막아간 다음에 입구 짜둔 게 블루 스팟이었습니다. 저는 이 자리가 왜 블루 스팟인지 몰랐어요. 사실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여기서 젖히고 젖히려고 했어요. 그래야 뭔가 들여다보는 것도 배가, 백도 여기 둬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끌어가자라고 느끼고 있었고요. 두텁게. 그리고 아니면 집으로 되는 이쪽 자리에 둘까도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끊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분명히 백이 끊어서 뒀을 때 역시 바둑이, 한 판에 바둑이 바뀌겠죠. 제가 그래서 여기서 입구자 둔 이유는 여전히 백이 이런 식으로 뒀을 때 들여다보는 수가 남아있어서요. 예, 여기 들여다보는 게 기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입구자리를 둬 갔고요. 상변도 좀 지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렇게 반발한 수가 좋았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어두면요. 이건 진짜로 백이 흑이 뻗었을 때 백이 좀 이제는 유리한 게 없어지는 이런 바둑이 됩니다. 여기서 지금 계속 칠 대 삼, 육 대 사 왔다 갔다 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육 대 사, 칠 대 삼이 엄청나게 유리하다는 게 아니에요. 네, 저희 바둑은 저희가 인간이고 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여섯, 보통 육 대 사면 두 집 반, 세 집 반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유리한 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제가 끄는 수가 정말 이상한 수였어요. 제가 이 끼운 수라고 하죠. 끼워서 끄는 수가 굉장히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블루 스팟은 그냥 끊는 자리였어요. 끊고 뭐 백이 다음에 여기 접수하면요. 이런 식으로 실리를 챙겨두고요. 붙여서 싸우면 뒤로 젖혀가지고 타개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버텼어야 돼요, 흑은. 이랬으면 일단 흑이 집을 굉장히 크게 챙겼기 때문에 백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나중에 흑이 일로 단수 쳐서 먹는 수도 있는데 왜 굳이 없앴냐 라는 것 같아요. 인공지능 얘기는요. 없어졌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끊으려고 했다가 이쪽으로 반발을 해버렸습니다. 끊는 수는 뭔가 저는 이게 무서웠어요. 이쪽이요. 이쪽으로 반발할까봐 좀 무서웠고요. 굉장히 무섭죠? 그래서 제가 끊지 않고 반발을 해갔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쪽을 씌워갔는데요. 저는 약간 기분이 좋았어요.
이렇게 들여다보고 호구 쳤으면 크게 어려웠을 거예요. 왜냐면 중앙을 나가자니 여전히 이쪽은 약점이 있죠. 이 있는 게 집으로 너무 큽니다. 흑이 받아야 돼요. 그때 이렇게 나아가면요, 애매해요, 흑이. 그죠? 전체가 공배를 연결하는 꼴이 되죠. 이랬으면 흑이 짚어주기 걸릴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먹어서 버티면요, 이거는 아까 이 모양 있죠? 뭔가 이렇게 됐다고 봤을 때 이쪽을 갈라 나오면요, 애매합니다. 흑이. 흑이 상당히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이 변화도를 읽고 있었어요, 실전에. 근데 여기 뒀을 때 바로 갖다 붙였습니다, 제가. 어우, 뭔가 느낌이 안 좋았는데 일단 버텼다. 이렇게 뒀을 때 여기서 제가 일단 개가를 해봤는데요. 저는 흑이 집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흑이 집이 많다고 생각했고, 반면 열다섯 집 정도 많은데 이제 중앙이 어떻게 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역시 공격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블루스팟 자리는 여기였어요. 네, 이런 식으로 만약에 끊어왔으면 더 백이 쫓아갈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지키고요. 백도 이렇게 뻗어두었죠. 역시 고수입니다. 만약에 하수였다고 하면요, 이런 식으로 막 덮어 씌워서 내가 다 잡으러 갈 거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단수 치고 호구 치면 살아있습니다. 거의 살아있죠. 연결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역시 네, 늘었을 때 제가 좀 깝깝했는데요. 여기서 이 붙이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였다고 합니다. 이게 붙이면 흑이 구 대 일로 앞섰다고 하네요. 어쨌든 중앙을 흑이 안정적으로 살아, 살게 되면요, 백이 졌다고 하네요. 이 바둑은. 제가 여기서 예, 졌으면 패착입니다. 이제 이 수를 두었습니다. 이 수를 두었는데 이 수가 어떤 의미였냐면요, 전 백이 그냥 이, 이, 이런 수만 봤어요. 이렇게 두면 그냥 연결이 되지 않냐? 연결이 돼 있잖아. 그럼 난 살았잖아. 라고 보고 있었어요. 왜냐면 예, 이, 그래 이런 수읽기를 하고 있어서 저는, 그죠? 살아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수읽기를 하고 있었고요. 만약에 백이 이쪽을 차단, 어떻게 차단을 하면요, 그때 이런 식으로 나래자로 둬서 크게 크게 살겠다라는 의도였는데요. 뭐 붙여건 수가 너무 좋았어요. 이게 블루스팟 자리였습니다. 이거 당하고 나니까 휘청했어요. 그래서 제가 밀어갔는데요. 어, 졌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흑은 이렇게 둬야 됩니다. 이렇게 두고요. 백이 나아가면요, 이렇게 한 집을 내서요, 이걸 잡혔었어야 된대요. 이렇게 되면 흑이 한 집반 유지합니다. 한 집반. 근데 이거를 당연히 제가 실전에서는 잡히면 불리하다고 봤기 때문에 저는 살려야죠. 그쵸? 그래서 전체를 두어가려고 했는데 이 찝는 수를 역으로 당하니까 이제 그런 수도 사라졌어요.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는 이제 흑이 애매합니다. 나와 끊는 수가 있고 중앙 차단하는 수가 있어서요. 이거에 살리지 못하면 집니다. 일단 저는 한 밀어가고 붙여갔어요. 이 붙여간 수는 그냥 어떻게 될 대로 되라 식으로 둔 겁니다. 사실. 왜냐면 애매했어요. 어떻게 돼야 될지 몰라서. 초읽기였고요. 근데 여기서 타계사부님 나와 끄는 수가 강수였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제가 일단 여기서 심리전을 걸었죠. 네, 여기 딱 뒀습니다. 뒀을 때 어, 실전에 아마 잡으러 왔으면 전, 저는 잡혔을 거예요. 인공지능은 사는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 만약에 타계사부님이 잡으러 왔으면 좀 나가다가 귀권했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그때 초읽기였고요. 수를 한 이 정도는 입고 있었어요. 저도. <laughs> 이 정도는 입고 있었는데 여기서 뭔가 잡힌다고 봤어요. 네, 어려워서요. 그죠? 뭔가 이렇게 해서 잡힌다고 봤는데요. 못 끼어나가니까요. 전 잡힌다고 봤어요. 근데 인공지능이 엄청난 수를 발견합니다. 여기서 백이 이렇게 잡으러 오면요. 여기까지 맞아요. 이 묘수가 있어요. 이 묘수로 흑이 기사회생을 합니다. 이렇게 두면요. 예, 이쪽으로 단수 치는 좋은 수예요. 있고 둘 때 호구 치고 단수 치고 나와 끊었을 때 이 백이 잡힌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수읽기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실전에 타기사부님께서 잡으러 왔으면 전 잡혔을 것 같아요. 여기가 승부처였습니다. 여기서 늘었을 때 저는 연결고리죠. 이게 어떻게 보면 연결고리를 만들었어요. 백한테 어떻게 둘래? 나 이거 뭔가 비집고 나올 거야 라고 이제 심리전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젖혀 가셨고 바로 살아뒀죠. 네, 바로 살아두고 여기서는 이제 백도 큰 자리를 두었습니다. 여기서 이 자리는 크지 않아요. 이 자리는요. 어, 지금 잡은 게 네 점이죠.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한 열여섯 집짜리예요. 그쵸? 열여섯 집짜리인데 이 끊는 수가 정말 반상 최대죠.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여기서 타기사부님께서 초읽기 와중에도 큰 자리를 찾아내셨고요. 여기서 저도 일단 중앙을 살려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붙여서 역시 큰 자리죠. 이렇게 두니까 여기서는 이제 제가 반면 열 집 정도 좋다고 봤어요. 실전에. 물론 인공지능은 다르겠죠. 그리고 여기 입구, 입구자까지 해가지고 일단 집으로는 이긴 것 같다라고 느꼈어요. 바로 여기 잡아놨죠, 제가. 네, 잡아서 이거는 이제 이겼다고 봤습니다. 실전에 이렇게 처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젖혀읽기를 하고 호구 쳤을 때 호구를 치는 게 여기가 너무 까탈스러워요. 뒷맛이. 초읽기여서 제가 하나 지킨 건데요. 뒷맛이 너무 까탈스러워서 지켰습니다. 그리고 백도 이제 이쪽으로 다시 살려나가고요. 제가 맞고 여기 이제 다섯, 네 집, 다섯 집짜리죠. 다섯 집짜리. 다섯 집에 한 여섯 집, 여섯 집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어두고 백이 지키게끔 만들었습니다. 결국 이 세 점을 제가 살려줬지만 이 두 점하고 호구를 둬서요. 선수까지 뽑아가고 우상기를 차지했어요. 우상기 차지하고 나서 여기서는 인공지능이 그 백도 이거 두고 땄죠? 네, 여기 땄습니다. 그리고 저 젖히고 이제 이거 찝고 반상 최대 이렇게 두어갔습니다. 이제 인공지능 입장에서는요, 이 장면에서는 흑이 두 집 반 정도 승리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끝내기 아직도 몇 개 남아있죠. 두 집 반이면 충분히 역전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 수를 내, 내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돼서 잡혔죠. 여기서 이제 타기사부님께서 돌을 거두셨는데요. 일단은 서로 초읽기기도 했고, 그리고 승부처를 보자면 중앙에 흑돌이 살아가면서 어, 흑이 승리를 거, 어, 가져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바둑을 봤을 때 일단은 저는 저의 복귀이기 때문에 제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지금 아직 초반에 포석 공부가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블루 스팟을 어, 상대방보다 많이 못 찾아냈고요. 시종일관 밀리다가 어떻게 집으로 버티면서 어렵게 좀 심리전으로 어렵게 역전을 했는데요. 이 바둑 내용은 사실 저는 상당히 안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재미있게 두어봤고요. 앞으로 이런 복기 컨텐츠를 좀 많이 많이 제가 사범님들과 두면서 어, 실력도 쌓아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기장처럼 좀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이쪽 젖히면 어떻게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냥 네, 이렇게 치중감을 잡혔죠. 네, 치중감 잡혔습니다. 그래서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찝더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없죠. 건너갑니다. 건너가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막아도 역시 이런 식으로 두면 잡혀있는 모양입니다. 상당히 착각하기 쉬운 모양인데요. 저도 초읽기 속에서 어, 상대방 초읽기가 울릴 때 저도 초읽기를 하기 때문에 충분한 예, 생각 시간이 있었습니다. 네, 이 바둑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복기 컨텐츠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